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토템 주술사인데요. 가루는 삼천오백육십 가루가 되는 덱이고, 제가 보기엔 지금 주술사가 되게 안 좋은데 그나마 이 덱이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한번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버그인가? 어, 이거 뭔 버그, 버그 걸렸는데요, 님들아? 뭐야 이건? 피해. 낸다? 그냥 이거 넘어가고, 어차피 과부하 시계 걸리는데 한 턴 넘어가요. 과부하 시계 걸리고 그냥 한 턴 무시하고, 이거는 빨리빨리 하면은 얘가 못 잡는 거라. 얘 토템 이거, 아! 야 너, 야 너 찢기겠는데? 친구야? 야 진짜 네가 걱정이 돼. 아, 이 정도면 걱정이 돼 진짜로. 야, 도끼까지 있어. 아니 이걸 네가, 와, 여기서 하나를 잡아도 힘들 것 같은데? 그냥 명실 칠 거야? 넌 그럼 뒤졌는데? 그리고? 아니 갔는데 이러면? 아니 그럼 갔지. 그냥 가야지 이러면. <laughs> 아, 정신 나갔네. 와, 뭐야 이 필드 무슨 뜻이야? 뭐야 이거? 얘는 안 들고 가죠. 얘도 아니고. 토템의 힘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 아, 바꿔봐. 바꿔봐. 와, 토템, 토템 starter pack이다. 토템 starter pack 다 모았다. 이거 뭐야 이거. 토템 starter pack 다 모았는데? 그렇지. 처음을 풀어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starter pack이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내면 야버 써준다고요? 오케이. 오! 몇 다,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짱임수 가템인데, 이 정도면? 이거 잘라도, 엿다 발리면 좀 더 어썸했는데, 이코 사, 이코, 이코 삼삼 쓰냐? 이코 삼삼 쓰냐 할 수 있었는데, 약간 아깝네. 일단 여기까지? 왜냐면, 토템 위, 토템 위력을 발라도 그렇게 큰 그게 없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미쳤어, 미쳤어. 아하! 이거 쓸 순 없는데, 일단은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제 속임수 토템에다 영등하고, 토템의 위력까지 하면, 어, 좀 달달해. 어, 좀 달달할지도? 스타트야. 여기까지 하고, 이거 약간 다 생각해서 한 거거든요, 여러분? 생각 좀 하고 한 거예요. 그냥 한 거 아니고. 어, 불굴 좋아. 오, 근데 이거 은근 좋은 거만 써주는데요? 야, 어차피 야동 쓸 거거든요? 어, 야동 쓰잖아요. 근데 내가 불굴 해놨고 일부러 였다가 몰아놔가지고 얘가 트레샤돈을 긁어도 얘가 산다고요. 이거 배치, 트레샤돈 배치 생각하면서 한 거기 때문에 너 힘들 수도 있다, 이거. 친구야. 내가 이거 다 생각하고 했거든? 그러니까 네가 그거 발라도, 아, 얘 하나 잘리네. 그래. 아, 아깝다. 아, 까비. 아, 좀 생각하고 한 건데. 아, 느낌 좀 있었는데 아깝다. 이러면은 블러드를 쓰긴 좀 뭐하고 테리어를 써보죠. 이걸로 가자. 이거 안 잡죠? 잡을 이유가 없지, 친구야. 오! 얼레 진짜 해주네. 명치, 명치. 아, 야, 명치긴 한데 여기 명치에서 이거 못 썼는데? 개트롤 했는데 지금? 하나가? 니값 하네. 퍼킹 디시브 토템이었네. 아, 이런 이런. 좋지 않네. 정말 안 좋은데요? 광선. 얘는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구차한 자식. 안 자르는 게 더 귀찮지. 어? 번개개화가 뜨네? 킬각이죠? 지렸다. <laughs> 아, 재밌다. 근데 덱이. 일단 덱이 재밌어서 합격. 성기사 상대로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아니, 무슨 답도 없게 나왔네? 위력을 주니까. 와, 밸런스 패치 오지네. 공격력만 올리지 말라고 생명력 버프까지 줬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얘는 왜 견학 안내자를 덱에 넣었을까요? 이상한데. 쟤도 이상한데? 잠깐만. 상대방도 정상은 아닌데? 상대방도 정상이 아니야. 오, 이건 좀 느낌 있었어. 오, 손패 똥인데 탈노스 느낌 있다. 괜찮다. 는 바로 잘렸고. 아! 이렇게 하라는 것이었나? 이게 계시였나? 이게 신의 계시인가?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최방 최방. 아무것도 못하는 게 좀 짜증나긴 한데.
치고 방추?
또 덤벼봐!
그냥 명치 때려버려? <laughs> 어이가 없네. 알아. 네가 정리해라. 나는 모르겠다. 서로 정리 미뤄. 아, 미친놈인가봐 진짜로. 아, 와, 정신 나갔나봐 진짜로. 이게 속임수 토템 니값 하나봐. 아니, 이놈이 딱 레식으로 치면 레식에서 어? 내 뒤에서 바로 팀킬할 놈이야 그냥. 내 머리 쏠 놈이야 이 자식. 아, 열받네 그냥. 개트롤러야 지금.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죽여버려주세요 그냥. 이게 마음에 안 들어요. troller 컷 좀 해주세요 그냥. 차라리 troller 컷해라. 아, troller 빨리 컷해. 이걸 뭐 고민해. troller 니네 팀이잖아. 니네 팀이 더 많은 거 보니까 씨.
관광하러 오셨어?
이렇게 된 이상 정리는 미룬다. 왜냐고요? 조졌어요 정리.
가보자고.
어차피 필드 조졌어 이거. 여기서 무슨 정리를 해. 그냥, 그냥 달려. 예, 정리하기 늦었다니까요? 설마 하이랜더냐? 하이랜더 성서기사냐?
백 마리는 잡았을걸요? 관광하러 오셨어?
이거야 이거야. 신기하다니까. 희용망 떴냐? 급해진 상대방 갑자기 딜을 줄이기 시작. 쫄렸죠 지금? 얘도 쫄리는 거지. 어, 이게 아닌데? 명치만 치는 미친놈이었잖아? 약간 이렇게 느낀 거죠. 아, 그니까 정리하라고. 아까 왜 정리 안 했냐고. 아!
실수였네.
아니, 너 인성질 진짜 미쳤나봐. 나 너 같은 애 너무 싫어. 잠깐만, 이거를 그냥 얘만 자를까? 이런 식으로? 이거 느낌 있지 않아요? 얘만 자르는 거? 어차피 힐토 있으니까 얘만 자르고
관광 끝. 전류를
얘네는 그냥 살려놓는 거지. 아까 신성이 있었으면 썼을 거고 얘만 교환하죠. 왜냐면 얘를 낼 수 있으니까.
관광하러 오셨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 뒤졌어 씨. 무릎 꿇어라.
사제 사공 없이 못 살잖아. 여기서 토템의 힘을 한번 바르고 간다, 여러분. 어때요? 여기서 토템의 힘 바른다. 왜냐면 무한의 숨결 얘 자르는 거 막을 수 있고 회계에 얘 잘리는 것도 막을 수 있어.
불가능한.
지금 하는 게 맞는 거. 욕심 더? 응, 아니야. 욕심 더 어림도 없지. 여기서 해야 돼. 아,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설마. 법규다. 안해, 안해. 꺼져, 이 속임수. 뒤져, 그냥. 탈진되기 전에 명치 때리면 된다고? 맞는 말이긴 해. 야동. 와, 트레샤돈 두 마리는 선 넘네. 개선 넘네. 트레샤돈 두 마리. 아주 토 나와.